보고를 했는데 팀장님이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칭찬도 없고 지적도 없고 질문도 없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고개만 끄덕이고는 그냥 그 다음 이야기를 꺼냅니다. 처음엔 잘했다는 뜻인가 싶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중요한 프로젝트에 내 이름은 빠지고 회의에서 의견을 물어보는 횟수도 줄어들었습니다. 문제는 보고였을까요? 아니면 나였을까요? 오늘은 아무 피드백도 받지 못하는 보고가 왜 위험한 신호인지 그 이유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팀장님이 딱히 뭐라고 안 하면 괜찮다는 뜻 아닐까? 그런데요, 리더가 조용하다는 건 괜찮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건 그냥 말할 필요를 못 느낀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피드백은 에너지입니다. 리더 입장에서 굳이 말을 꺼내는 건 기대가 있거나 가능성이 보이거나 더 성장하길 바라거나 이 세 가지 중 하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무 말이 없다면 그건 어쩌면 기대하지 않는다는 무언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리더는 비용 대비 기대치를 따지는 사람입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 시간을 써서 말을 걸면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말해봤자 안 바뀌는 사람, 말해도 못 알아듣는 사람, 말하면 바로 감정 상해버리는 사람에겐 말하지 않는 게 전략이 됩니다. 조직에서 무관심은 실수가 아닙니다. 의도적인 선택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보고에서 이런 침묵이 반복되고 있다면 아마도 리더는 머릿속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쟤한테 뭐라고 해봤자 피곤만 하지. 차라리 다른 사람에게 몰아주자. 그렇게 기회는 조용히 이동합니다. 내 앞을 지나가면서도 아무 소리 없이 사라지게 되죠. 그렇다면 피드백이 계속 따라붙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 사람은 정보를 단순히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생각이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단순히 이러이러하게 했습니다가 아니라 그래서 제 판단은 이렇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혹은 이렇게 말하죠. 이 부분은 아직 불확실한데요. 그래서 두 가지 방향을 고민해 봤습니다. 이러한 말투에는 판단도, 겸손도, 주도성도 잘 담겨 있죠. 그리고 리더는 그 안에서 질문할 여지를 찾습니다. 정리하면 보고를 잘한다는 건 단순히 정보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상사와 자신이 의사결정을 하는 이 전체 과정을 잘 설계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아무 말 없는 보고에는 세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먼저 중간 요약 없이 끝까지 가는 보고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만 이어집니다. 듣는 사람은 점점 집중력을 잃고 결국 다 했나? 라는 생각으로만 보고가 마무리됩니다. 두 번째는 판단 없이 나열만 하는 보고가 있습니다. 진행했고요, 공유 드렸고요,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다 했다는 말은 많은데 그래서 뭘 어떻게 하고 싶은지가 없습니다. 세 번째는 상대의 관점을 고려하지 않은 보고가 있습니다. 보고 대상이 팀장인지 실장인지 상무인지에 따라 관심사도 언어도 달라지는데 그걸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 보고들은 정보는 많지만 실행을 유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아무 말이 안 나오는 거죠. 보고는 피드백이 없으면 실패입니다. 그렇다고 많은 분들이 보고는 자기 자신이 말을 잘하는 기술이라고 착각하시는데요. 아닙니다. 보고는 상대가 말하게 만드는 기술에 가깝습니다. 피드백이 오지 않는 보고는 말할 거리도 없고 말할 의욕도 주지 않는 보고입니다. 그런데 피드백을 끌어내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 사람은 항상 질문할 거리, 방향성을 선택할 갈림길, 불완전한 상태를 정리할 여지를 남겨둡니다. 그리고 리더는 그걸 놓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함께 결정할 여지가 있는 사람이 다음 기회를 맡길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보고를 잘한다는 건 단순히 일을 잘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의사결정을 설계할 수 있는 사람, 말 뒤에 자신이 져야 할 책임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팀의 중심이 되고 기회를 가장 먼저 받는 사람이 됩니다. 모두의 사수 리더십 코스에서는 그런 리더가 되기 위한 프레임을 함께 훈련합니다. 보고를 잘하고 싶으신가요? 그 보고로 리더가 되고 싶으신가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리더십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설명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